와, 덥다.
아, 진짜 머리 어지러울 것 같아.
마스크 때문에 더 답답하고 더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숨도 잘 안 쉬어져요.
맞아.
아, 박피디님 부럽다.
왜요?
아, 이제 백신 맞았으니까 마스크 안 껴도 되잖아요.
아니에요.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요?
일단 실내에서는 백신 접종자든 미접종자든 모두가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요. 실외에서도 조건이 바로 있답니다. 일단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조건이 뭐냐면 백신 1차 접종 이후 14일이 지난 분들에게만 이 인센티브가 해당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한적한 공원이나 등산로 등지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비슷한 공원이더라도 사람이 많다, 그리고 등산객이 줄지어서 등산을 한다, 이럴 경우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해요. 마찬가지로 인파가 몰리는 놀이공원, 워터파크 등 유원지에서도 마스크를 벗으면 안 되고요. 집회와 행사 때는 물론 스포츠 경기나 야외 공연을 관람할 때도 마스크를 꼭 써야 해요. 시장 같은 실내 쇼핑 공간에서도 다중이 밀집하는 경우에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요. 아, 휴가철 인파가 몰리는 해수욕장도 마찬가지겠죠?
아, 그러니까 결국에 사람 많은 곳에서는 다 마스크를 꼭 써야 되고 좀 사람 없고 한적한데 그런 데서만 백신을 맞은 한에서 마스크 벗어도 된다는 거죠?
그럼. 그쵸. 이게 다중이 밀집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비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한 조심조심해서 다니는 게 가장 좋겠죠.
정부와 수도권 지자체들은 수도권의 코로나19 확산을 억제하기 위한 방역조치 강화 방안을 오늘 중대본에서 논의하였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 수도권에서는 백신을 접종한 사람도 실내는 물론 실외에서도 모두 마스크를 써야 하는데요. 마스크 착용 원칙은 수도권의 유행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계속 적용될 예정이에요.
아나님은 휴가 때 뭐 할 거예요?
휴가가 없을 것 같아요.
왜요?
스케줄 빼기가 힘들어가지고.
저는 제주도로 놀러 갈 겁니다.
헐, 그거 자랑하려고 물어봤구나?
당연하지.
너무해.
<laughs> 아, 근데 제주도는 실외에서도 무조건 마스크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지역마다 방침이 달라서 자신이 가는 지역이 있다면 한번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아요. 일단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예방접종 하잖아요. 우리 백신? 백신 접종 유무와 상관없이, 그리고 2m 이상 거리두기 상관없이 7월부터 8월까지 꼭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되어 있대요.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런가 봐요.
그렇죠. 아무래도 관광객 때문 아닐까요 싶어요. 그리고 또 정부에서도 새로운 변이바이러스 등으로 악화될 상황이 된다면 이제 언제든지 백신 인센티브를 없애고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으로 할 생각이 있다고 해요.
하긴 진짜 뉴스 보면 다른 나라들 진짜 심각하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여름 휴가철이라서 방역이 느슨해질 우려가 큰 상황이죠. 나 하나 벗어봤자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방역수칙 잘 지켜서 코로나 빨리 없애버리자고요. 그럼 안녕!